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십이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그런즉 가만히 서 있으라. 여호와께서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행하신 모든 공의로운 일에 대하여 내가 여호와 앞에서 너희와 담론하리라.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은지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하솔 군사령관 시스라의 손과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모압 왕의 손에 넘기셨더니 그들이 너희를 치매 백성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를 버리고 바알들과 아스다롯을 섬김으로 범죄하였나이다. 그러하오나 이제 우리를 원수들의 손에서 건져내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주를 섬기겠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여룹바알과 베단과 입다와 나 사무엘을 보내사 너희를 너희 사방 원수의 손에서 건져내사 너희에게 안전하게 살게 하셨거늘 너희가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너희를 치러 옴을 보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의 왕이 되심에도 불구하고 너희가 내게 이르기를 아니라 우리를 다스릴 왕이 있어야 하겠다 하였도다. 이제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을 보라. 여호와께서 너희 위에 왕을 세우셨느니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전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를 사랑하사 친히 저희를 찾아오시고 저희에게 말씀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어서 이 땅을 살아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는 연약합니다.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고 할 수 있는 것보다 할 수 없는 것이 더 많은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저희 생각에 좋은 길이 오히려 저희를 고통과 멸망으로 갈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 저희의 연약함을 아시기에 하나님 오늘도 친히 저희에게 찾아오셔서 말씀하실 때 우리를 참된 행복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그 진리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을 듣고 믿고 실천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을 통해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시고 이제 암몬 사람 나하스가 길르앗 야베스를 공격하는 그 사건을 통해서 세상이 위기 상황을 만나는 그 사건을 통해서 세상은 온통 위기 상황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위기 상황인데 그 위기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세우신 사울, 그 사울이 이스라엘 왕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하게 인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자는 거예요. 어제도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그 세상의 위기가 믿음의 사람에게는 오히려 기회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위기를 통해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인정받도록 만들어주시고 그제 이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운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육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을 세우시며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는 여호와이시니 야곱이 애굽에 들어간 후 너희 조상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사 그 두 사람으로 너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이곳에 살게 하셨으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가를 말씀하실 때 그들의 역사 속에 아주 중요한 출애굽의 사건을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으로 고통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셔서 그들을 애굽의 종에서 구해주셨다. 그 고통에서 구해주셨다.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시요, 그들을 그 고통에서 구해주신 하나님이시요, 그 고통에서 구해줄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요, 하나님은 이 능력의 하나님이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말씀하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그렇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이스라엘 백성을 고통에서 구해주셨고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신데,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이 살도록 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땅에 살고 있을 때에 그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며 선한 삶을 살지 않고 우상을 숭배하고 악한 삶을 살고 있을 때에 그 악한 삶으로 인해서 그들의 삶 속에 무서운 고난이 임한다는 거예요. 고통이 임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나라들이 그들을 공격했을 때 그들이 그 순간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을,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그때마다 위대한 사사들을 보내주셔서 그들을 구해주셨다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애굽의 종에서 구해주시고 가나안 땅에 살도록 하셨을 뿐만 아니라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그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 말씀과는 반대로 악한 삶을 살고 있을 때에 그들이 다시 회개하면 그들을 죄에서 그 고통에서 구해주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행하셨다라고 말씀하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신 하나님, 고통에서 구해주신 하나님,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실 때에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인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 조상의 늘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합니다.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고 너희를 고통에서 구해주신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면, 그 하나님 말씀대로 선한 삶을 살면 너희에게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복이 임할 것이요, 그 하나님을 떠나고 그래서 악한 삶을 살면 너희 삶 속에 고통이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더라고요. 사실 지금 이 상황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는 삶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 요구한 거예요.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살고 싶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살고 싶다가 아니라 세상 사람처럼 살고 싶다. 세상 사람처럼, 세상에는 왕이 있는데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왕을 달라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들이 하나님을 자신들의 진정한 왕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처럼 왕을 달라라고 요구하는 그들의 악한 요구를 하나님은 들어주세요. 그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세요. 그렇게 그들의 악한 요구도 들어주시고 그래서 사울을 이스라엘 왕으로 세우신 이후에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사울을 왕으로 세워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의 왕은 결국 온전한 왕은 영원한 왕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선한 삶을 살면 너에게 복이 임할 것이요. 그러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악을 행하면 너에게 고통이 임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말씀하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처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도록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신명기 이십팔 장에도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 이 모든 복이, 세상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복이 너에게 임하는데, 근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아니하고 불순종의 삶을 살면, 악한 삶을 살면, 우상숭배의 삶을 살면 이 모든 고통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사기 시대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서 고통이 그들에게 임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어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다시 회개하면 하나님은 그들을 구해주셨고, 이제 사무엘을 통해서 그들을 구해주셨고, 이제 그들의 악한 요구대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그들을 애굽의 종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요, 그들을 고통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그들을 사랑하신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너에게 복이 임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악을 행하면 너희가 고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하신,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말씀하신 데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죄를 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실 때 그 하나님의 사랑하시는 증거 중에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못 삶으로 인해서 살지 않음으로 인해서 고통 속에 들어가는 것을 보시면서도 하나님은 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또 말씀해 주시고 그렇게 계속 말씀해 주신다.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다시 한번 기억하도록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스겔서 십팔 장 십삼 절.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어찌 악인의 죽는 것을 조금이든 기뻐하리야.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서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아멘. 우리 하나님은 악한 자일지라도 그 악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멸망받는 걸 전혀 기뻐하시지 않는다. 악에서 돌이켜서 사는 것을, 하나님 주신 복을 누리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할 때마다 계속해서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면 다시 한번 그들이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이런 하나님의 크신 사랑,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에게뿐만 아니라 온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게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지 않던 앗수르 백성들, 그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 백성들, 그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도록 하시고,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할 때 그들에게 내리고자 하는 그 무서운 재앙을 거두셔서 그들이 살도록 만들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요나서 사 장 십 절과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가 수고하도, 수고도 아니하고 배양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을 너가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 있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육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아끼는 것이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요나가 왜 니느웨를 멸망시키지 않냐고 화가 나가지고 내가 하나님이 여기를 멸망시키냐 멸망시키지 않냐 지켜보겠다라고 있을 때 햇빛 때문에 고통스러워할 때 하나님이 박넝쿨을 니느웨 그 요나의 머리 위에 생기게 하셔서 그늘을 가려주세요. 근데 그 박넝쿨이 시들자 요나가 화를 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가 수고도 아니하고 배양도 아니하고 하룻밤에 났다 하룻밤에 망한 이 박넝쿨도 네가 아끼는데 하물며 이 땅에는 내가 창조한 좌우를 분별치 못하는 어리석고 미련한 십이만 명이 있는데 내가 이 백성들을 아끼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어리석고 미련하지만 내가 이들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사랑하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라고 말했어요. 그들이 죄악 중에 있을 때 다시 한번 그 죄악에서 돌이킬 수 있도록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을 그들에게 보여주는 것이 합당한 것이 아니냐라고 말씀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명확하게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셨듯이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번 하나님을 떠나고 죄의 길로 가듯이 우리도 연약함을 해서 특별히 베드로전서의 말씀처럼 악한 사단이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끊임없이 우리를 죄의 유혹으로 끌어가기 때문에 우리도 죄에 넘어지고 넘어지고 넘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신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로 인해서 고통 속으로 들어가도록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에서 떠나서 다시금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매일마다 삶의 기적을 일으키는 삼십 분 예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체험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놀라운 기쁨을 마음껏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어리석음과 미련함을 아시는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결국은 하나님 예비하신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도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